저는 지금 농카이의 타사댓이라고 불리는 곳에 왔습니다. 여기 이렇게 엄청난 사원이 있습니다. 우돈타니도 사원으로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. 아니죠, 농카이. 우돈타니 농카이. 와, 저기 종. 이렇게 부처님이 계시고요. 저 안에도 부처님이 계십니다. 네. 정말 멋있습니다. 멋있어요. 엄청나게 멋있습니다. 쿠쿠마캅. 정말 멋집니다. 이 태국 불교 신자들의 불심 정말 대단합니다. 대단해. 이렇게 휴일에 기도하러 오신 거죠. 이렇게 보면 참 멋집니다. 이곳이 타싸뎃 내부입니다. 아, 일종의 시장이네요. 시장. 저기 쭉 걸어다니면서 뭐 옷, 야시장이 아니고 여기는 이제 주말 시장이라고 봐야 되나요? 그럼 뭡니까 이게? 농가의 짜뚜짝인가요 이게? 뭐 여러 가지 많습니다. 이렇게 안녕. 여러 가지 이제 음식들 팔고 있고요. 역시나 <clears throat> 가짜 마스크, 가짜 한국산 마스크, 그 다음에 가짜 헤드폰.
여기는 언더웨어, 양말, 그 다음에 뭐죠 이거? 과자, 간식, 사탕. 안녕. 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. 까울리 김도 있네. 까울리 김. 아, 여긴 그거네요. 태국 뭐죠? 전통 냄새나는 그 크림, 그리고 코로 흡입하는 거 뭐 그런 거죠. 한국식으로 하면 뭡니까 이게? 멘소래담, 안티프라민? 멋집니다. 이게 일종의 농까이의 짜뚜짝인 것 같아요. 농까이의 짜뚜짝. 농까이의 짜뚜짝이죠. 저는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. 전통 의상들 팔고요. 뭐 짜뚜짝이나 여기나 별반 다른 게 없네요. 이런 건 진짜 금인가? 가짜겠죠? 14K? 그런 거 아닌가요? 제가 쭉 저쪽에서 걸어 돌아왔습니다. 속옷 팔고요. 여긴 소리가 참 이쁘네요. 땡땡땡땡 땡땡땡땡. 태국 전통 장식품들 멋지네요. 이 태국 농카이에 와서 반미를 찾았습니다. 반미. 베트남식이죠. 베트남 햄버거 반미입니다. 이게 베트남식 반미를 농카이에서 팔고 있네요. 그리고 안쪽으로 좀 들어가 보면 이 베트남식 등. 아야, 스웨이. 그죠? 왜?
태국 사람들 굉장히 수줍어하네요. 어우, 멋집니다. 태국 공예품이라고 해야 되죠. 와, 진짜 멋지다. 이런 건 진짜 멋진데요? 이런 거? 아, 멋지다. 옷들 팔고요. 저는 짜뚜짝에 온 느낌입니다. 여기 쫙 또 길게 또 상점들이 보이고요. 멋집니다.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. 점심 먹으러 왔는데 이 이름이 바나 농카이인 것 같습니다. 바나 농카이. 태메? 코콘캅. 이거 바나 농카이입니다.
ถ้าหนูเดินกลับมานะ มันจะอยู่ซ้ายมือ
저기 사진에 계신 분이 누군지 모르겠는데, 와, 이거 굉장히 오래된 식당 같습니다. 이 오래된 사진들 보십시오. 이 오래된 사진들, 이 도자기하고 저 머그컵들, 바구니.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 왜 예수님 그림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라마나인 국왕도 보이고요. 이렇게 유비, 관우, 뭐 장비 같은 그런 조각도 보이고요. 이런 게 이제 진짜 태국스럽죠. 이런 걸 파네요. 뭔지 잘 모르겠지만 태국 우체국에서 이런 걸 파네요. 태국 우체국이 만든 거네요. 이거. 이 태국 전통 의상 실크죠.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. 이 태국 전통 의상. 아, 예쁘네요. 예쁩니다. 이 위에도 보면, 아, 진짜 예쁘게 해놨다. 굉장히 고풍스럽다고 해야 되나요?
이 조각은 뭔지 모르겠지만 쭉 나가면, 밖으로 나가면 메콩강이고 농카이의 상징, 농카이의 랜드마크. 이게 농카이의 랜드마크입니다. 이 농카이의 랜드마크를 옆을 보면 메콩 River 농카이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. 보면 메콩강이 유유히 흐르고 있습니다. 저 밑에 식당도 있네요. 저 강 너머는 라오스고요. 참 운치 있고 예쁘죠? <clears throat> 참 운치 있고 예쁩니다. 아유, 멋지다. 예쁩니다. 참 예쁩니다. 예쁘고 멋집니다. 아, 이게 뭐죠? 아, 참 예쁩니다. Government Savings Bank. 이게 뭡니까 근데? Photogenic zone이라고 해야 되나요? 강가에 이렇게 photogenic zone, 그러니까 인스타그램을 위한 장식들 참 예쁘게 많이 만들어 놨어요. 이 농카이의 메콩강변 참 예쁩니다. 이 황토 색깔의 메콩강을 보십시오. 건너편은 라오스입니다. 이게 농카이 워킹 스트리트 타워입니다. 저 위로도 올라갈 수 있네요. 아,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쭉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저기 젊은 친구 두 사람이 올라갔는데요. 저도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이 중간까지만 왔는데도 이렇게 멋집니다. 아주 멋집니다. 끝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. 쭉 올라가면, 아, 여기 <clears throat> 인조잔디를 깔아놨는데 다 벗겨졌네요.
이렇게 쫙 저기 우정의 다리 정말 멋집니다. 쭉 돌아보겠습니다. 정말 멋집니다. 와, 이렇게 강변을 따라서 와, 대단합니다. 멋지네요. 저기 사원도 있고 엄청나게 높게 부처님 상이 있고요. 멋집니다. 농카이 좋습니다. 농카이의 메콩 강변의 랜드마크입니다. 여기 안 오면 농카이 왔다고 말할 수 없는 곳이죠, 여기는. 아, 정말 멋집니다. 정말 정말 멋집니다. 죽입니다, 죽여. 이렇게 물을 뿜어내고 있고요. 아, 너무 멋있습니다. 너무 멋있습니다. 농카이 메콩 강변의 예쁜 아가씨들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까올리에요. 까올리. 까올리. 또 한 명 있는데요. 안녕. ขอบคุณครับ. After temple, okay? ครับ, ขอบคุณครับ. 이 사원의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요. 참 멋있습니다. 정말 멋집니다. 이렇게 저 위에 엄청나게 큰 부처님, 금색 부처님 상이 있고요. 이게 강변을 따라 이렇게 보입니다. 여기 농카이 랜드마크가 보이죠? 그리고 바로 옆에 이렇게 멋진 사원이 있습니다. 아, 진짜 죽인다. 정말 정말 멋있습니다. 이 사원의 이름은 왓 남두악입니다. 왓 남두악. 여기 사원 밑에 이렇게 불상들을 모셔놨고요.
정말 아름답습니다. 이 사람들 불심이 정말 대단대단합니다. 이 왓 남드웍 사원의 또 밑에 층에 이렇게 또 불상들이 모셔져 있고요. 여기서 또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. 와, 엄청납니다. 엄청납니다. 엄청나게 멋있습니다. 이렇게 쫙 여기 불상들 계시고요. 저쪽에도 불상이 계시고요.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렇게 불상들이 계시고요. 여기서도 이렇게 쫙 엄청나게 멋집니다. 여기서 또 탁, 또 이쪽에 금불상이 모셔져 있고요. 금불상이 모셔져 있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열심히 할게요.